여기가 전에는 이제 다른 태권도장이었고요. 제가 여기 오월에 오면서 여기가 관장님이 자주 바뀌는 도장이었고, 다른 부모님들도 마찬가지로 여기 저희가 제가 여기 들어왔을 때 저 관장님도 몇 개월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열여덟 명이었습니다. 아이들도 이제 체계도 안 잡혀 있었고, 여기가 아이들이 태권도를 하면서 도복을 이제 거의 입지 않았고요. 그리고 놀이와 체육이 많이 있었고요. 근데 인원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여기에서 엠티에이 시스템을 도입해서 한번 해보면은 잘 될 거라는 그런 좀, 예, 확신이 좀 있었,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거의 백 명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은 처음부터 잘 될 건 잘 됐던 건 아니고요. 제가 십일월 말 겨울 때까지도 사실은 인원이 그렇게 많지, 많이 늘진 않았어요. 그 인원이 그대로여서 저도 사실은 포기할까도 생각했지만, 그래도 여기에 있는 엠티에이 프로그램대로 그대로 저희가 계속 하나하나씩 엠티에이 프로그램을 바꿔갔죠. 신학기 때 이렇게 갑자기 확 저도 놀랄 정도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여기 군포 지역에서 신입생을 제가 제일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관원생도 올라갔지만 도장을 도장답게 만들고 인식을 전환시키는 그 교육을 통해서 수련생들의 이제 분위기가 바뀌고 그 지역에서 그 도장의 이미지가 좀 많이 좋아졌다는 게 가장 큰 거고요. 사실 요즘에 좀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도장의 지금 본질이 많이 좀 흐트러지고 있고 많이 놀이화되고 있고 너무 이제 또 연령층도 낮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인들이 보는 태권도 지도자의 시선이 너무 이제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사실 이제 교육 중에 가장 중요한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걸 알아두지 못하고 굉장히 제일 밑에 있는 교육으로 지금 생각하고 있고 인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에 그게 왜 그럴까라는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국엔 나의 잘못이었구나라는 그 생각을 딱 하게 됐습니다. 내 자신이 도복이라든지 뭐 무료로 주고 또 부모님들이 해, 하, 뭐 요구하는 대로 그냥 다 해주고 이끌려가고 그러다 보니까 또 수련생들이 떨어질까봐 애들이 좋아하는 그런 뭐 놀이 위주의 교육을 많이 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예, 제 자신 자체도 그렇고 도장의 전체적인 그런 분위기 자체가 그렇게 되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바로잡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놀이화되고 그런 좀 변질되어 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바로 잡아서 정말로 태권도장다운, 그리고 예절과 인성이 바로 선, 그래서 태권도를 잘하는 그런 도장으로 만들고 싶어서 어, 그거에 맞춰서 모든, 모든 이제 프로그램이라든지 시스템을 이제 좀 체계를 잡기 시작했고요. 어, 지금 현재 일 년 조금 넘었는데 한 팔십 개 좀 넘었습니다. 지금 가맹 도장이.
얘기가 틀려졌어요. 전에는 그거 하기 전에는 태권도 오면은 그냥 놀고 아 하기 싫다 그러고 들어 누워 있고 막 그러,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너무 그 재밌어요.
다른 도장은 뭐 운동 조금 하고 뭐 놀이, 다른 거 줄넘기, 뭐 게임하는 시간도 있고 뭐 이렇더라고요. 그런 거보다는 내 아이를 운동하러 보냈으면 운동만 딱 한 시간 하는 게 그게 돈을 내는 학, 학부모 입장에서도 만족스럽지 않나 저의 생각이.
제가 생각하는 태권도에는 그 모든 게 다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 태권도라는 그 세 글자 안에 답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즐거움도 있고 희노애락, 뭐 그 안에 성취감도 있고 성취감이 곧 자신감도 있고 그 태권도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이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강조하고 뭐 누군가가 먼저 앞장서서 한다면 우리 지도자도 그렇고 태권도장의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